오늘
네.
저 손님들 김치찌개
네.
고기 안 넣고 돼지고기 안 넣고 다시마 육수로 시원하게 신김치, 묵은 김치.
아, 담백하게.
한 3, 40분 있다 두부만 넣으면 돼. 좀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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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요?
응. 더. 응.
이렇게요?
응.
콩나물 다듬고 저기 두부 저 부친다니까.
오빠 지금 해야 될 것 같아. 그지?
열 받은 것 같아. 오케이.
여기다 놔. 도환이가 지금 몇 년도에 방송국 시작했니?
제가 91년도에 KBS 14기로 시작했죠.
91년도. 그러니까 데뷔작이 뭐야, 첫사랑이었나?
아니요. 첫사랑은 제가 데뷔한 지 5년 후.
나중에고? 아, 5년에. 그래도 그게 그래도 상당히 그래도 배도환이라는 배우를 알렸잖아.
아유, 대단했죠.
예.
그렇지.
그래. 설마 학교로 숨을 거라고 생각하겠냐? 알았어. 그때 제가 이제 요거 엄지손가락이 제가 좀 두꺼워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걸로 코를 톡톡 치면서, 예, 요걸 톡톡 치면서 아뾰!
코 치는 거 이제, 코 치는 거지. 동작 그만하고. 한번 해봐.
이러면서 이제 자식 말이야, 야, 한번 해볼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오지명 선배님 연기도 섞어서.
맞아, 맞아. 그 저기 첫사랑 그 저 드라마 할 때 그 당시에 아주 죽을 각오를 했다면.
네. 예, 그때 그 담당 감독님이 어느 날 갑자기 딱 오더니 너한테 딱 맞는 배역이 하나 있는데 2회에서 6회 정도 나온대요.
어, 어,
다섯 번 정도. 못하면 너 여기서 끝이고 방송국 나오지 마라.
음,
근데 잘하면 끝까지 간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열심히 했어요.
음,
그렇게 했는데 마지막 이제 딱 6회 그 고신을 하면 이제 딱 끝나는 거예요.
어,
6회로. 마지막 대사가 엄마 이제 떠나는 거냐? 이런 울먹거리는 거예요.
어, 어,
임마 정말 이렇게 떠나는 거냐? 근데 이 대사를 하면 마지막을 하면 진짜 끝나니까 진짜 리얼하게 제가 울먹거리면서 한 거예요.
어, 어,
그 감독님 보고 야, 너 너무 잘했어. 끝까지 가!
오, 야, 야,
이래가지고 마지막 회까지 이제 제가 끝까지 다 나오게 됐죠.
야, 얼마나 야 신났겠냐.
<laughs> 네.
그럼,
그걸로 지금 먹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laughs>
배우는 그런 맛에 또 하는 거야.
네.
머리가 그런 기승전결이 또 있는 거 아니냐. 그 당시 그도 들어가면서 배용준이하고도 뭐 의형제 맺고 그랬지.
네, 같이 또 같은 배시구라서
아, 또 그렇구나.
아, 그러네.
걔네 집에 와서 잠도 자고 친하게 지냈죠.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형제로 또 알려줬고 세월이 흐르면서 걔가 너무 떴잖아요.
어. 너무 또
예, 연사마.
근처를 못 가겠더라고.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은 잘 못 만나죠.
그렇게 돼, 사람은 뭐 그럼.
하하하하.
선생님, 들기름에 구웠거든요.
아유, 고마워. 내가 여기다 내가 이렇게 먹을게요.
뜨거워요.
그걸 했는데. 알았어요.
난 좋은데 간도 딱 맞는데 내 입에는 그래. 딱 좋아.
맛있다.
맛있다.
아니야, 정말 맛있는데.
그러니까
희정 씨가 다 했어요.
손을 안 씻었어요.
어?
손을 안 씻었어요.
손 안 씻었어?
네.
아, 그래서 짭짤하구나. 근데 괜찮아. 너무 맛있어, 두부 무침.
그래, 맛있어.
잘했어. 종환이하고 저 도환이가 이제 콩나물 다 다듬었으니까 저 개인이한테 좀 갖다 줘.
네, 알겠습니다.
어?
예.
어.
오케이.
어. 아유, 말 그대로 양념게장이다. 와.
이거 냉기면 뭐해? 많이 나.
어떤 거? 여기? 아니, 쓰러질까 봐 그러지.
고기 안 넣고.
아.
돼지고기 안 넣고.
오빠 이거 오뎅. 오빠는 어묵 얘기한 거야.
그래, 이거 얘기한 거야.
그리고 저기 호박 좋다고 그랬잖아요, 새우젓.
네.
아이고, 아이고야.
어머, 나물이랑 이거 다 너무 맛있겠는데?
미소 짓는 그 입술이 하도 예뻐서.
이게 철원쌀이야. 수미 씨가 그래도 아들 온다고 그래서 그래도 준비해 놓은 쌀이 그리고 오늘 밥을 한 거야.
아이고, 완전 진수성찬이네.
오늘 우리 이제 귀하신 분들이 오늘 오셔가지고 먹고 싶은 거 하나씩 또 얘기를 했잖아요.
네.
예, 예.
근데 그거를 이제 김수미 씨랑 우리 혜정 씨랑 그걸 다 약속을 지켰어.
오메, 오메. 아이고야.
다 먹고 싶다는 거 다 준비했어.
야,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언니! 따봉이요!
따봉이요!
아이고야.
어서 먹읍시다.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역대 어느 프로그램을 나가도 이렇게 맛있게 차려주는 데는 처음 봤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게장, 양념게장.
Where's all my soul sisters? Let me hear your flow, sisters.
Hey, sister, go, sister, soul, sister, flow, sister.
너무 좋아해서.
와, 시기가 진짜 시원하다. 담백해. 고기 안 넣었거든?
She said, hello, hey Joe, you wanna give it a go?
우리가 고기가 안 들어가니까 또 별미네.
그죠?
담백하고.
기름기도 전혀 없는 게.
고기도 안 들어가고.
아, 이런 맛이 나요? 진짜?
아, 굉장히 입에 와서 닿아요.
김치가 맛있으니까.
아.
돼지고기 안 넣고 맑게 맑게 담백하게.
담백하게 했으니까. 그러니까 옛날에는 두부 장수가 지나가면 이 종을 울려요.
예.
그죠? 여기다 지게로 해가지고 딸그당 딸그당 멀리서 들리면 두부 몇 모 사가지고 찌개다 넣는 거야.
예.
이게 그 맛이야. 고기가 어딨어. 고기 살 돈도 없는데.
맞아, 옛날에 다 그랬어, 맞아.
어머니 맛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이거 너무 맛있어요.
요거 3종 볶음도 맛있습니다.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저희가 저쪽에서 열심히 만든 겁니다.
아까 저기 저 희정 씨가 저기 호박 새우젓
3종.
네.
넣고 볶아달라는데 어때, 맛이 어때 지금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정말 맛있지?
여름에 그냥 이거 밥에다 슥슥슥 비벼가지고.
그럼 맛있지. 입맛 없을 때 뭐.
최선을 다했어. <laughs> 희정이 먹는다 그래서.
이거 언니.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지?
엄청 너무 맛있어.
야. 야, 진짜 옛날에 먹던 그 맛이에요.
그렇지.
우리 어머니가 만드신 그 맛이에요. 진짜. 네.
진짜 손맛이 어머니의 그 맛이야.
그러니까요.
오뎅 무침 너무 맛있어.
와.
음음 소리가 그냥 여기저기서.
<laughs> 아직 뭐.
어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어휴, 감사합니다. 야, 살이 그냥 와.
그리고 이제
그럼 어떡해?
이 또 양념게장도 또 이게 또 별미 아니야. 수미표 양념게장.
살이 많이 들어있죠?
응. 살이 이렇게 많은 게 처음 봤어. 한 번에 먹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먹어도 살이 많아요.
맞아요.
이걸 한번 쫙 씹으니까 그냥 그 육즙이 그냥 안에 쫙 꽉 들이차는 게요. 너무 행복해요. 제가 오늘 여기 오면서 사실은 이 음식을 먹을 줄 알고 밥을 안 먹고 왔어요. 너무 잘 들어갑니다. <laughs> 그러길 잘했어요.
많이 먹어. 내 배가 불러도 김수미 씨 음식은 또 먹게 돼.
예, 자꾸 여기 손이 가네요.
맛있어서.
많이 먹어.
예, 자꾸 여기 손이 가네요.
전 김치찌개 한 번 더 먹을래.
나도.
김치찌개 한 번 더 먹을래.
나도.
형 셀프 서비스야.
아.
잠깐만. 아우 진짜 맛있다. 아니 돼지고기를 안 넣고 이렇게 맛을 낼 수가 있나?
깨끗해.
아니 어떻게 돼지고기를 안 넣고 이렇게 맛을 낼 수가 있어?
희정 씨는 엄마가 밥을 굉장히 중요시한다며.
예, 저는 그 끼니를 절대 굶지 않아요. 예. 학교 다닐 때 도시락 가방이 책가방보다 더 무거웠다는.
우와.
예.
밥 먹으러 다녔구만.
예.
아, 이 사람.
일단 학교 가자마자 도시락 하나 먹고 점심시간에 하나 먹고 저녁에 또 다른 것도 먹고 뭐. 발레 그 60 몇 킬로가 된 게 아니었어요. 네.
잘 먹었어.
건강했구나.
너 옛날에 뚱뚱했었어? 상상이 안 가는데?
상상하지 마.
희정 씨는 그러면 어머니하고 같이 아, 현재.
예.
어머니가 90세가 넘으세요.
형이요, 형이요.
그래.
정말?
네. 90세가 넘으세요.
형이요, 형이요.
그래.
정말?
네.
도환이도 뭐 어머니 모시고 살잖아.
예.
도환이도 형제가 없니?
아니 저는 누나 하나 있고 여동생 둘이요.
여동생 둘. 응.
다 시집 가가지고.
그렇지. 아유 아직까지 안 가면 어떡하겠냐.
그 어머니가 결혼하라고 뭐 잔소리 많이 안 하시냐?
아, 뭐 많이 할 때는 하루에 100번도 더 하셨죠. 근데 요즘은 우리 어머니도 조금 내려놓으셨어요.
지쳐가지고 안 하시는구나 이제.
예, 이제 제가 이 방송에 한번 어머니를 모시고 나갔어요. 하도 잔소리가 심하셔서 내가 옳은지 우리 어머니가 옳은지 이 국민들한테 한번 심판을 받아보려고 미운 우리 새끼라는 프로그램에 나갔는데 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그런데요.
그래 봐.
아, 이제 아들 그만 괴롭히세요. 아들한테 그만 결혼하는 소리 하세요. 자기가 알아서 하겠지. 이러시니까 요즘은 하루에 한 3번, 4번 정도로 줄었어요. 그냥 마지못해.
그래도 어머니가 지금도 하루에도 뭐 수차례 말씀하신다 그러지만 어머니 마음을 이해해야 돼.
얼마나 속상하시겠냐. 아이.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을 얼마나 보고 싶어 하시겠어. 또 얘기하면은 얘기한다고 엄마 좀 그만해요. 지금 하루에 몇 번씩 잔소리해. 그러지 말라고. 엄마 면박 주지 마. 엄마의 마음은 그렇지가 않은 거야.
아니 근데 새벽 2시까지 하시니까.
아이 그래도 다행이다. 2시까지면은 4시, 5시까지 했다 안다고 생각하면.
자는데 깨워가지고.
그래?
예, 자는데 깨워서.
잔데도 깨워. 그러니까 얼마나 어머니가 간절하시겠니.
아유, 맞아.
그렇잖아. 그런 마음이야.
에휴, 손자 손녀 보고 싶고. 아유,
도환이가 사실은 뭐 다 아는 일이지만 결혼에 대한 상처는 좀 있잖아.
그래.
알잖아. 다 알잖아.
아, 도환, 예. 제가 <clears throat> 결혼하고 나서 이제 3일 만에 헤어졌거든요.
그게 3일 만이냐?
3일 만에 이제 각방 쓰고 15일 만에 걔가 나가고 3개월 만에 정리를 했는데 그러니까 파혼을 한 거예요. 이혼이 아니라.
결혼식까지 했잖아.
결혼신고를 안 했으니까.
혼인신고를 안 했지.
결혼식만 혼인신고를 안 했죠.
혼인신고를 안 했구나.
예, 그 친구가 아직은 하지 말자 그래서 안 했다가 이제 자동으로 이제 양가 합의해서 파혼을 한 거예요. 그랬는데, 예?
연애 있었어? 연애?
아니 선 봤죠. 12번 만나고 결혼했죠.
아유,
그게 내가 너무 그때 나이 40 넘기기 싫어서 딱 39대 했거든요.
응,
그랬는데 제가 너무 이제 성급했죠. 첫눈에 이게 뭐가 씌어가지고.
그래, 아니 뭐 그럴 수는 있지 그거야 뭐. 만나다 보니까 뭐 이건 또 나하고 연이 안 되는구나 뭐 이래서.
그래서 그다음에 그래서 이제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자꾸 저를 불쌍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응,
그게 저는 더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또 좀 불편했지 그런 게.
뭘 내가 불쌍하게 뭐가 불쌍해. 뭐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건데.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아니, 그게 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그게 스트레스가 쌓여서 있는데 그때 감독님들이 저는 이제 그걸 잊으라고 저한테 배역을 참 많이 주셨어요. 막 1년에 막 3개씩도 하고 막 번갈아 한 번에 막 두 번, 두 개, 두 배역을 왔다 갔다 할 정도로 했는데 하다 보니까 조금 제가 막 이게 연기를 기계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스트레스가 쌓인 상태에서 하니까
쌓이는.
응.
한 3년 하다가 도저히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 다 그만두고 이제 외국으로 제가 갔죠. 예, 그래서 외국에서 한 1년 동안 이제 사회 보러 다니고 뭐 이제 위문 공연 다니고 막 예, 겸사겸사 해가지고 주로 외국으로 많이 다녔죠.
그래서 뭐 그냥 행사 겸해서
근데 외국 가니까 이혼한 건 흠이 아니야. 사람들이 아무 신경도 안 써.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딱 마음 정리를 하고 돌아왔는데 그때 이제 산 너머 남촌에는이라고 농촌 드라마에서 그 베트남 부부 역할을 맡은 거예요. 그걸 한 5년 동안 계속 하게 됐죠. 그래서 결혼을 안 하려고 그랬어요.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나이 50 넘어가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외롭고. 다시 또 찾기 시작했는데 그러고 어영부영 또 10년이 지난 거예요. 아직도 못 찾고 있습니다.
그래.
안 늦었어요, 형님.
그래, 괜찮아. 뭐 지금까지 기다린 보람이 있구나 하는 날이 분명히 있어. 그러니까 포기는 하지 마, 절대로.
예?
포기는 하지 말라고.
아.
그리고 좀 이렇게 좀 멋도 좀 부려. 뭐 오늘 같은 날 그렇게 화려하게 입은 거 그것도 좋아.
예.
근데 그건 여기 저 강화 올 때나 입지. 다른 데 갈 때는 그러지 입지는 마.
행사할 때 입.
그러지 입지는 마.
끝까지 다 들어봐야 돼.
이제 옷 입는 거는 제가 선배님한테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김용건 선배님은 베스트 드레서고
그럼요.
아이고,
제가 좀 모방하려고 노력은 많이 했습니다.
아니야, 그냥 나도 뭐
안 돼, 못 따라가.
그게 모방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맞아.